청 들어가가지고 쭉 거점까지 가지 않을까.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들어가서 한 번에 거점까지. 그렇지. 좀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안 들어가고 그냥 옆으로 빠져나가면 그게 더 좋을 것 같긴 한데. 확실히 잘하시네.
오더를 아마 리팽님이 하지 않을까.
확실히 좀 점수대가 높으셔서 그런가. 근데 여기서 싸우면 좀 더 유리하니까 한 번에 밀고 나가야 돼. 메카 터졌으니까 이제
오, 라인, 라인 맞다, 라인 맞다.
라인 실감 못해. 막았죠? 또 막았죠?
주방이 깔끔해.
어, 원래 팽님이 좀
리팽님이 잘렸어, 이건. 어이구.
이러면 이제 궁게이지 차이가 나니까
시작했죠, 이제? 와.
한타 한 번 하면 이제 궁게이지 차이가 절반 정도 나니까 이쪽에서는 버티기만 하면 되죠.
재수
이제 궁 좀 아끼면서.
하야님이 진짜 서팅 제일 잘한다. 이걸 어떻게 뚫을 건가?
다섯 개.
공이 없어. 한 번.
저 자폭 너무 잘 들어갔는데?
어?
나? 방금 맞지?
잠깐 나왔죠?
이래도 얘네는 수비공 다 있고.
아니, 첫, 첫 단타가 중요하구나.
크죠? 크죠? 삼삼은 첫 한타가 제일 큼. 거기서부터 공 차이가 바로 나버려서.
첫 단타 지면 피지컬로 밀어야 되네.
그쵸. 아니면 빨리 바꾸던가? 저, 들어가고 있어. 어?
어이구,
이거 조랄사다 너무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수비공도 다 있어서 이길 수가 없다.
그, 안 쓰는 게 좋, 좋았을 것 같은데.
그쵸. 안 쓰는 게 좋았지.
어, 삼삼은 얘네가 압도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짜누 공백 그 다음에 스칼 세 명이 게임을 자주 세 명이서 같이 해서 합이 잘 맞음 일단. 오른쪽 팀은 한 명도 없어. 파라 나왔죠?
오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라인 잘하시네.
와, 엄마.